걷다 보니 길모퉁이에 이르렀어요. 모퉁이를 돌면 뭐가 있을지 모르지만 전 가장 좋은 게 있다고 믿을래요. 이렇게 빨간머리 N에 나오는 말인데 제일 좋아하신대요. 검찰개혁에 대한 임은정 검사님의 각오가 잘 드러난 부분이 아닌가 또 그 생각도 들었습니다.
검사 선수가 이렇게 멋있는 줄 몰랐어요. 이봐요. 나는 불의의 어둠을 걷어내는 용기 있는 검사. 싸이의 강남스타일 그 가사 같지 않아요? 그죠? 이 라임이 딱딱 맞는 게 나는 불의의 어둠을 걷어내는 용기 있는 검사.
오빠는 강남스타일이야. 나는
힘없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는 따뜻한 검사. 오로지 진실만을 따라가는 공평한 검사. 스스로에게 더 엄격한 바른 검사로서 처음부터 끝까지 혼신의 힘을 다해 국민을 섬기고 국가에 봉사할 것을 나의 명예를 걸고 굳게 다짐합니다. 이 문장 대박이에요, 진짜.
명예가 없으니까 다짐을 안 지키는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제가 뭐라 뭐라 하면 아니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했더니 모든 검사가 자네 같진 않아. 뭐 이렇게 <laughs> 인정도 해요. 그래놓고 대외적으로는 법과 원칙과 엄정하면서 하잖아요. 그런 이중잣대로 예, 어떻게 명분이 서겠어요.
남한테만.